대한민국의 이런 발전은 결국은 사람과 교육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교육 사업은 정말 너무나 중요한 사업이고, 미래 교육은 지금까지 우리가 받았던 교육과는 또 좀 달라지겠죠. 좀 더 글로벌해질 것이고 좀 더 디지털화 될 것이고, 그런 면에서 캠토가 지향하고 있는 글로벌, 앞으로의 디지털화, 또 가장 중요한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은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개인화 그리고 또 글로벌화에 어떤 이제 이정표를 계속 찍어 나가면 우리를 보고 따라오는 또 수많은 후배 교육 기업들이 더 잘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.
이 아이들의 교육이 또 우리가 그 한 시대를 지나서 좋은 인재들을 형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.
과거에 규정화되어진 지식이 아니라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학습과 끊임없는 적응. 그래서 우리는 미래교육의 평생학습을 강조합니다.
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 다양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경험에서 우리가 아이들을 소외시키지 않고 어, 다양하게 만날 수 있도록.
글로벌 리더 못지않게 필요한 것도 로컬 리더이기 때문에 사실 저희의 그 역량 개발의 초점은 glocal이거든요. 글로벌 시대를 살면서 세계 곳곳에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곳에서 소외된 그 지역 곳곳의 어, 사람들과 또 함께 어깨를 맞닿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.
바이올린을 잘한다, 우리 애가 그런 걸 잘해준다, 우리 학생이 그런 거 너무 고맙죠. 그런 학생들 거의 없어요, 사실은. 발견이 되면 너무 고마운 거고, 그렇지 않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바로 큰 패러다임의 흐름을 읽어주고 그 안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.
다른 나라에 있는 다양한 외국 학생들과 어, 사회적인 문제, 그다음에 환경적인 문제, 문화적인 교류 이런 것을 통해서 소셜 플랫폼을 통해서 교류를 할 수 있는.
좌절이 항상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거였습니다. 실패할 수 있고 좌절할 수 있고, 하지만 그거는 당연한 거고 해야 할 일인 거고, 그거를 했을 때 남 눈치 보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본인의 길을 찾아가는 거를 꼭 해줬으면 좋겠다.
태블릿 피씨로 대체되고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디지털 교육으로 우리가 스티브 잡스를 길러낼 수 있느냐, 빌 게이츠를 길러낼 수 있느냐, 그런 사 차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디지털 인재를 길러낼 수 있느냐에 대한 그런 질문을 해봐야 되는데.
디지털 시대의 미래의 인재상이 뭐냐? 결국은 그렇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실질적으로 환경과 변화에 대한 인식 속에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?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너무 감명 깊은 얘기들이 많아서 아마 이 제 가치관, 교육의 가치관까지 흔들 정도의 너무 감명 깊은 포럼이었습니다.
아이들이 가야 되는 미래에 대해서 좀 더 다른 방향, 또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.
때로는 에이아이와 함께, 때로는 에이아이를 벗어나서 실제적으로 자기주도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도록 어떻게 도울 수 있을 것인가, 이런 부분이 저는 캠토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